오늘도 숙소 밖으로 나가서 동화처럼 아름다운 알자스의 작은 마을들을 구경하려고 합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드디어 뚜벅이가 아니에요. <laughs> 저희에게도 차가 생겼답니다. 이제 아름다운 알자스 동화마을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님, 준비됐나요?
가시죠.
가자. 아, 귀여워. <laughs> 애들 학교에서 이제 헉, 벌써 끝날 시간인가 봐.
응.
저희는 방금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요. 아, 이제 동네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카이젤부르그 마을 입구에는 이렇게 조그만 실개천이 흐르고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다리가 있네요. 이 다리 건너서 한번 가볼게요.
어, 위에 뭐야? 너무 이쁘다. 어, 분위기 미쳤다.
그래?
봐봐. 위에랑 색깔이 너무 이뻐.
예쁘네. 이게 바로 유럽이지.
그치? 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다.
귀여워. 어, 이거 그거다. 황새. 어, 깜짝이야. 나 너무 놀랬어.
와.
너 만지려고 너무 놀랬어.
아, 움직이는 거네.
아, 이게 알자스 지방의 그 상징이라고 하는 그 유명한 황새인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보려다가 깜짝 놀랐어.
와, 씨.
어?
아,
우리 말을 따라하네.
어. 아, 녹음해서 하는 거구나.
동화부부 화이팅!
오.
아이고, <laughs> 귀여워. 자기도 한마디 해봐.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자.
오늘 결혼기념일 축하해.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지내자. 안녕, 사랑해. 얘도 영혼이 이렇게 없지?
<laughs> 자기랑 비슷한데?
그러니까 이거 왜 이렇게 어감이 다르지?
아무튼 우리 행복하고 건강하게 여행 잘하자.
안녕.
귀엽다, 귀엽다, 이거.
어.
그치? 이거.
아, 지금 유럽 사람들은 저기 자전거 타고 오시잖아.
어. 그러니까.
건강 때문에 이제 이렇게 유산소 운동을 하고 여기 여행을 하시는 것 같아.
어. 응. 그리고 이 주변에도 보면 캠핑장이 되게 많아가지고 캠핑장에 머물면서 보통 캠핑카에 뒤에 보면 자전거 꼭 이렇게 두 대씩 매달고 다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곽에다가 캠핑카 주차를 하고 여기 와서 자전거로 여행하고, 우리가 늘 맨날 꿈꾸던 그런 여행이잖아, 그치?
아, 그치.
응.
어.
유럽 사람들은 진짜 맨날 그렇게 여행하는 거 보면 너무 부러워서 우리도 유럽 오면 캠핑카 진짜 되게 부러웠는데, 어, 이것도 너무 예뻐.
음.
서 있기만 해도 그림 같지 않아?
<laughs> 됐네.
진짜. 어.
Both are with cow milk. This one is plain and this one is with nettle.
어. 어.
아. 근데 자기 뒤에 비친 저게 더 예뻐. 응, 응.
여기 가보자.
어. 음, 이거래. 그치만 뒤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림이 있다는 거. 음, 너무 예쁘다 진짜 여기.
야.
근데 솔직히 진짜 여기 있는 마을이 다 예쁜 것 같아.
어.
어느 마을 하나만 딱 예쁜 게 아니야, 그지? 여기는요, 예쁜 거 옆에 또 예쁜 거 있어요. 이 골목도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와.
그냥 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골목만 걸어 다녀도 좋은 것 같아, 그지?
음, 유럽은 그래서 좋지.
어, 그냥 뭐 어디 꼭 박물관, 뭐 어떤 전시회 이런 거 찾아가는 거보다 그냥 이런 거 좋아. 이런 붉은색 벽도 진짜 이쁜 것 같아. 이런 간판이, 어, 뭔가 되게 예뻐. 예뻐서 그냥 막 찍고 있었는데 여기가 올해의 미슐랭이네요. <laughs> 근데 여기 되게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미슐랭이니까 한 번쯤 와보셔도 좋겠네요. 코스 요리로 해서 뭐 뭐야, 조금 비싸긴 하네. 팔십구 유로? 어.
육십사 도에서 조리한 후에 완벽한 닭고기 달걀 엠베체스.
지금 뭐야? <laughs> 지금 메뉴 왜 읽고 있는 거지?
훈제 가슴살.
<laughs> 메뉴 왜 읽고 있는 거야?
야생 마늘 오일. 야.
안녕. 아, 진짜 보기만 해도 뭔가 다 기분 좋고 오늘 너무 좋다, 그치? 오늘 나랑 결혼기념일 이렇게 행복하게 보내서 고마워.
음, 알자스 데이트 좋다.
응, 좋다. 알자스 데이트. 그래, 진짜. 막 비싼 호텔 가서 막 이십만 원짜리 뷔페 먹는 거보다 나는 이런 게 훨씬 좋다. 나는 진짜 명품백 이런 거 필요 없어.
아, 그랬나?
어, 나는 이런 게 훨씬 더 좋아.
알았어요.
어, 난 명품백 이런 거 뭐 원래도 별로 안 좋아했지만은 앞으로도 난 이런 게 훨씬 좋아. 어, 이번에는 황새가 뭐 들고 있는지 알아?
이게 다 달라. 황새가 아기랑 젖병 저기 있어. 우유병. 어, 우유병이랑 아기를 이렇게 들고 있어.
어, 그러네.
그리고 여기 앞에는 황새가 맥주를 먹고 있어.
우리도 맥주 먹어야 되지 않을까?
<laughs> 황새가 이렇게 맥주를 마시고 있는 게 와, 진짜 되게 재밌다.
아, 근데 뒤에 길 봐. 저 벽에다가 이렇게 막 사다리랑 양동이랑 막 걸어놨는데, 어.
그러네. 진짜 예쁘다. 어, 안에 샤퀴테리도 같이 하는 그런 데인 것 같아.
와, 이거 그 고기 잘라놓은 그런 건가 봐.
어, 그런 건가 봐. 와, 신기하다.
Bonjour.
봉지.
와, 이게 고기를 저장하는 방식이 이렇게 많이 있어가지고, 와, 귀엽다.
돼지, 돼지, 돼지. <laughs>
어, taste.
Bonjour.
어, 와.
Madame, vous en voulez à vous?
어, yes.
와, 향 엄청 좋아.
아, 그래?
It's a sm- smoke, hein?
아,
Fumé.
음.
Merci beaucoup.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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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데?
어, 너무 맛있어.
왜 그렇게 맛있어? 아, 향이 좋네.
와.
음.
I like?
음.
아, 와, 진짜 맛있다, 근데.
그지? 자, 일단 오늘은 갈 길이 바쁘니까 일단 빨리 딴 데로 또 가보자.
아, 그래.
Merci beaucoup. <laughs> 가보자. 어, 해가 또 난다.
와.
짠.
우와. 맙소사.
와, 여기 뭐야?
야, 뭐야, 여기는.
여기 뭐야?
<laughs> 우와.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와. 어, 근데 자기 여기 포도도 은근 되게 많아.
이게 무슨 일화가 있나 보다.
그러게.
아, 이런 것도 꾸며놓고.
그러니까. 예뻐. 꽃이랑.
아엘, 포비롱, 라리.
꽃이랑.
새 이름인가 봐.
응, 너무 예쁘다. 어. 샤또 가는 길?
가는 길.
뭐 이런 건가?
어.
몬띠? 너무 예쁘다.
야. 여기서 앉아서 사진 찍어줄까? 어.
좋아.
어. 하나, 둘, 셋. 어, 햇빛 들고 너무 이쁘다.
어, 예쁘다. 여기서도 보면 진짜 예쁜 것 같아.
와.
One, two, 오케이. <laughs> 와, 콜마르의 뿌띠베니스 같은 진짜 그런 데가 동네마다 다 있나 봐. 콜마르만 예쁜 줄 알았더니 진짜 다 예쁘다. 지금 큰일이에요. 지금 첫 번째 마을에서도 너무 예뻐가지고 다음 마을로 넘어가질 못하고 있어요. 이쪽 골목도 예쁘고 저쪽 골목도 예쁘고 어딜 가나 지금 다 예뻐가지고 큰일이네요. 오늘 세 군데 다 보고 또 다른 도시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 역시 알자스 마을은 너무 예뻐서 하루 만에 다 볼 수가 없어요.
저희는 히크비르 마을에 다 왔습니다. 자, 저희는 히크비르 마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리크비르는 요 관광열차가 있어가지고 요거 타고 이렇게 다닐 수도 있거든요. 이거 타고 많이 다니시네. 팔 유로야? 우리는 건강하니까 걸어서 올라가는 걸로 하자. 걸어서 세계 속으로. 따라라라라라라. 어, 자기야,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그거다.
아, 그러네.
어, 이거 그 코코넛 들어있는 거. 지역에서 나는 마카롱이야.
아, 마카롱.
어, 이거 여러분들 진짜 맛있어요. 안에 코코넛만 나는 건데 진짜 이 지역에 오면은 항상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그치?
응.
저런 마카롱도 있지만 또 이런 마카롱도 있고 또 이런 오늘 먹었던 쿠게로프도 또 나온다. 그치? 아, 예뻐.
맞아.
여기는 훨씬 관광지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아까보다 훨씬 많아.
어, 보면은 엄청 많아 보면.
그치? 여기가 좀 더 유명한 관광지잖아. 그치? 그러니까.
와.
골목골목 여기는 진짜 아기자기하게 너무너무 잘, 어, 종소리 난다. 이게 정각만 되면 이렇게 종을 치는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매일매일. 좋다. 아, 예뻐.
맞다.
저 앞에 봐봐. 와, 여기 진짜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쁜데?
그치? 어, 여기 진짜 와. 어, 이 달다구리한 냄새. 예전에 여기서 사 먹은 것 같아.
오. 어, 어, 여기 같은데?
이 집이었던 것 같아.
어, 맞아요.
어, 여기 기억난다.
어, 이거네.
그치? 딱 냄새 맡으니까 기억나는 거 뭐야?
어, 냄새가 기억하네.
어, 진짜 아기자기한 거 다 모아놨어.
와.
그치? 이거 봐.
어.
너무 예쁘다. 와. 여기는 크리스마스 마켓인 것 같아요.
노예에서 있네.
연중으로 하는 그냥 그런 크리스마스 마켓인 것 같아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캐롤을 망치고 있어.
유럽의 동화마을에 가면은 진짜 이런 곳이 많거든요. 체인점으로 이게 있어서 꼭 한 번씩 구경해 보세요. 저도 예전에 체코 갔을 때 여기 와서 이런 거 집에 사서 하나 갖다 놨는데 볼 때마다 생각이 나고 좋더라고요. 저희는 크리스마스 마켓 가게까지 잘 보고 나왔고요. 여기 리코일은 오늘 보니까 관광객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빨리 다음 마을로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진짜 많아. 가봅시다.
가자. 저희는 이제 리보빌레 마을로 왔습니다. 이제 동화 마을이 벌써 오늘 하루에 세 번째로 오다 보니까 처음에 감흥보다는 조금 어, 그런 부분이 조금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 마을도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텐션이 떨어지지? 아, 여기도 너무 이뻐.
어, 이거 말고 너무 귀엽다.
아,
간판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아기자기하게 귀여운 게 많아. 그지?
어, 너무 이쁘게 달아놨어.
음.
정말 꽃을 정말 많이 달아놓는 것 같아.
저처럼 꽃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알자스 마을들 오면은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그러니까, 와.
진짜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저희 남편이 원래 막 이렇게 예쁘다는 표현을 잘 안 해서 평소에는 제가 저만 되게 신나고 남편은 사실 좀 약간 시큰둥하거든요. 사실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아무래도 남자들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오늘은 유독 예쁘다는 말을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알자스는 진짜 이뻐서 그래.
어, 저희 남편 마음속에도 들었다니까 너무 기분 좋네요.
<laughs>
평소에는 막 저보고 왜 막 예쁜 꽃 보면 소, 막 소름이 돋아? 전율이 돋아? 막 이러면서 맨날 놀리는데
그래, 오늘은 나도 소금 소름이 돋은 것 같네.
<laughs> 나도 소름이 돋진 않아.
아, 소름이 돋진 않아.
<laughs> 나도 소름이 돋는 것까진 아니고 그냥 너무 예쁘니까 내 두 눈으로 담는 걸로는 부족하니까 사진도 찍고 싶고 나중에 또 보면 이때 또 추억도 생각나고 하니까 그러는 거지.
응.
출출해서 잠깐 쉬었다 가려고 앉았습니다. 저게 뭐냐면 식빵같이 생겼지만 브리오시입니다.
이 맛이야.
여기 프랑스의 브리오시가 워낙 맛있기 때문에 마트에서 그냥 사도 진짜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브리오시 맛있네.
진짜 맛있네. 진짜 이 맛이네.
음. 자기야. <laughs> 그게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안 되겠다. 저 보이시나요? 길 사이로 조그맣게 보이는데 저 위에 포도밭이 엄청 산까지 쫙 보이고요. 그리고 제일 꼭대기에는 샤또 성이 보여요.
저희는 이제 에기샤임이라는 또 마을에 왔어요. 에기샤임 마을은 저희가 이제 벌써 여기 한 다섯 시, 여섯 시? 이제 좀 늦은 시간에 오다 보니까 조금 더 조용한 느낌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이 엄청 붐빌 시간은 그래도 좀 지난 것 같아, 그지? 에기샤임 하면 떠오르는 가장 메인 길이 여긴가 봐요. 여기 지금 이렇게 기념품에도 그림이 딱 그려져 있는데 지금 이 똑같은 그림이 바로 여기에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어, 이쁘다.
어, 기념품이랑 마치 똑같이 이렇게 딱 그림 그려져 있네, 진짜. 와, 너무 신기하다. 아, 여기에 이 마크 보이세요? 이 마크가 바로 프랑스에서 아름다운 마을들을 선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Les Plus Beaux Villages de France라고 해가지고 <laughs> 프랑스의 아름다운 마을들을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몇백 개 정도 이렇게 선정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아름다운 소도시들이 있는데 어, 지나가다가 혹시 프랑스의 국도를 막 이렇게 운전해서 가시다가 이런 마크를 보시면은 어, 믿고 들어가셔서 이렇게 그 마을을 구경해도 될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프랑스 사람들도 이렇게 길을 가다가 이 마크를 보면은 잠시 쉬었다가 아름다운 마을 구경하고 가자 하면서 여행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이 마크 보시면 놓치지 말고 프랑스의 아름다운 마을들 꼭 구경하고 가세요. 저희는 갑자기 현금을 좀 쓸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길 가다가 이렇게 은행을 발견했습니다. 어, 저희가 거-, 서칭해본 바로는 여기가 트래블 월렛 카드로 했을 때 수수료가 무료라고 해가지고 한번 돈을 인출해보려고 합니다. 들어가서 한번 <laughs> 들어가서 한번 돈을 뽑아보려고 합니다. 진짜 수수료가 무료인지 저희도 궁금해가지고 항상 불안하잖아요. 수수료 안 붙는다고 했는데 혹시나 붙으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하니까.
와, 한글 있어.
응? 한글 있다고?
추가 명세표 필요 없으면 추가 명세표 있어.
와, 한글 있는데 처음 봤어. 와, 우리 베트남에 가도 한글 없었던 것 같은데, 그치?
그 외 출금 금액.
어, 신기하다. 와. 와, 근데 한국말로 나오니까 진짜 되게 편하고 반갑다, 그지?
우와.
어, 이백 유로만 나온 거야?
아까 이백 유로 쳤는데 이백 유로 나왔으니까.
그러네. 어, 수수료 없이 진짜 나왔다. 이 은행도 수수료가 안 붙는 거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혹시 현금 뽑으실 일 있으면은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겠네요.
어.
<laughs> 뭐야, 트래블 원래 홍보대사 같아.
트래블 월렛 짱. 어. 아, 너무 좋아.
오늘 첫 번째 날인데 운전해보니까 어때?
역시 차가 최고야. 짐 아무것도 이렇게 막 무거운 거 들지 않고 그냥 걸어만 다니다가 차 쏙 타가지고 딱 이동하면 되니까 너무 좋아 솔직히.
아유, 그동안 가방 들고 다닌다고 진짜 고생 너무 많았어, 그지?
그러니까 막 숙소 이동할 때마다 맨날 짐 싸고 막 힘들고 막 그랬는데 이제 안 그래도 되니까 너무 좋아.
근데 사실 음, 이제 차 있으면은 주차가 좀 쉽지가 않아가지고 대도시에는 조금 들어가기는 어렵다는 뭐 단점도 있긴 한데, 어, 그래도 자기가 몸이 덜 고생하고 나도 좀 덜 고생하니까 그래도 차 있으니까 또 좋은 점이 있긴 있다, 그지?
아 맞아. 대도시는 아, 우리 안전하게 잘 다닙시다.
우리 구십 일 동안 잘 다녀보자, 건강하게.
화이팅! 다니십시오.
아우, 감사합니다. 아유, 차 문도 열어주시고 아주 감사합니다.
따라다다다 따다다다.
<laughs> 기사님이 다시 뛰어와서 옆에 타고 있습니다. 오늘 차 가지고 여행한 첫날 여행이 이제 다 끝났고요. 이제 숙소 가서 또 우리 결혼기념일이니까 맛있는 것도 먹어야지, 그지?
그래요. 그럽시다.
어, 맛있는 거 해서 먹고 좀 쉬겠습니다.
야호!
와, 우리 자동차 여행 일단 첫날 성공!
성공!
동화처럼 동화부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